세탁기에 물티슈를 넣으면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 결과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물티슈를 준비해 주시고요. 두 장만 뽑아주세요. 도톰하고 쉽게 찢어지지 않는 질긴 물티슈를 사용해 주세요. 날씨가 추워지면 니트를 많이 입죠? 니트는 소재의 특성상 먼지도 잘 묻고 보풀도 잘 생기는데요. 니트를 세탁할 때 물티슈를 써보세요. 세탁기로 니트를 세탁할 때 세탁망을 사용하는데요. 니트와 함께 물티슈를 두 장 넣어서 돌리기만 하면 돼요. 세탁이 끝나면 물티슈에 먼지나 보풀이 묻어 나오기 때문에 추가 케어가 필요 없어요. 이 방법은 니트 말고 일반 빨래를 세탁할 때도 쓸 수 있는데요. 세탁조에 물티슈를 직접 넣어서 세탁을 돌리시면 되고요. 세탁이 끝난 후에 물티슈를 꼭 제거해야 하는 것과 두 장 이상 넣지 않는 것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물티슈는 세탁기 고무 패킹을 청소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고무 패킹 속 깊숙한 곳은 먼지나 이물질이 끼면 세탁조를 청소해도 잘 빠지지 않는데요. 물티슈에 치약을 묻혀서 닦으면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물티슈가 워낙 부드러워서 고무 패킹이 찢어질 염려도 없고 거품이 나지 않을 때까지 닦은 다음 통세척 코스를 돌리시면 세탁조는 물론 고무 패킹까지 깨끗해져요. 세탁기에서 주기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곳이 또 있죠. 바로 세제통이에요. 세제통을 본체에서 분리한 다음 입구 안쪽을 물티슈로 닦아주시고요. 물티슈에 치약을 묻혀서 충분히 거품을 낸 뒤 세제통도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저는 캡슐 세제를 쓰고 섬유유연제는 사용하지 않아서 세제통을 쓰지 않고요. 세탁이 끝나면 항상 열어두고 물기를 말리는데도 안쪽에 물때가 끼었더라고요. 세척이 끝나면 물기 없이 완전히 말린 뒤에 다시 제자리에 넣어주시면 돼요. 세탁기에 물티슈만 잘 써도 빨랫감의 먼지나 이물질 제거는 물론 세탁기 청소 고민까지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코코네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